한 십 년 정도, 십 년도 넘었어. 사실상 이십 년 단골, 이십 년 단골인 저희 있거든요. 이십 년 단골. 근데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 사장님이 인사하는 것도 본 적이 없고요. 웃는 것도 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사장님 얼굴을 몇 번 해봤는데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인사도 안 하고 웃지도 않아요. 그리고 서비스요? 서비스는 무슨, 어차피 잡은 물고기니까 빼는 건 있어도 넣는 건 없죠. <laughs> 내가 이 사람한테 이걸 배웠어요. 잡은 물고기는 하찮게 대해라. 안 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안 갈 수가 없어. 반경 거의 한 일 킬로미터에 햄버거집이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없어. 그쵸? 먹지 말든가. 누가 이십 년 동안 오래? 아니 뭐 그걸 바라고 한 건 아닌데, 아니 그래도 인사를 안 하는 건 좀. 그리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그거예요. 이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. 여기서 이제 포장을 하면은 어떻게 주냐? 나 진짜 개빡칩니다, 이것 때문에. 이것만 생각하면은 지금도 막 승질이 나, 막. 화병 돋을라 그래. 햄버거 포장을 종이팩에다가 해줘요. 종이팩에다가. 족같은 갈색 종이팩. 여기다가 해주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알았다 이거야. 근데 어떻게 이거를 쳐넣느냐? 여기 안에를 잘 살펴보면은, 자, 콜라를 놓습니다. 그리고 좌감티, 우 햄버거, 버거. <laughs> 아이씨, 이거는 아니잖아. 야, 이 새끼 때문에 여기는 차가워지고 이 새끼 때문에 여긴 뜨거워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? 에? 따뜻한 콜라와 차가운 감튀랑 버거를 먹게 된다고. 이거는 진짜 너무 화가 나요. 이거는 진짜 이럴 때마다. 콜라 봉투는 로만 따로 줘야지. 그리고 족 같은 건 뭔지 아세요? 남자 알바는 이걸 따로 줘요. 이렇게 들고 갈 수 있게. 여자 알바는 한 곳에 다 쳐넣는다고. 사장도 여자야. 그래서 영준이가 여현병이냐? 아닙니다. 저는 여자를 좋아합니다. 저 여미새예요. 여기 있는 두 여자 빼고요. 여미새인 나도 거르게 만드는 개젖 같은, 나 진짜 콜라는 좀 예민합니다. 나는 탄산 빠진 콜라, 그리고 최대로 차갑지 않은 콜라 그냥 갖다 버립니다. 저는 존나 차가운 콜라에다가 탄산 꽉 찬 콜라 아니면은 그냥 물 마심 그냥. 그래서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혹시 포장하게 되면은 한 번만 더 그래봐. 내가 나도 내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. 몰라, 난 집어 던질 수도 있어. 그 정도로 뭐 인성 파탄자는 아니고요. 하여튼. 하, 그리고 하나 더 문제점이 있습니다. 하나 더 문제점이 있어요. 감튀가 내가 봤을 때는 어제 만들어 놓고 전자레인지에 데운 다음에 주는 것 같아. 맛이 너무 없고요. 차가워. 차가운 감튀야. 이래서 제가 대가리를 썼습니다. 감튀를 계속 차갑게 주는 거야. 그렇지, 무말랭이 감튀. 그거는요, 두 개 먹다가 그냥 버려요, 진짜. 내가 어지간하면 먹어요. 이거는요, 이틀을 굶어도 안 먹어요. 한 오 일 굶으면 모를까? 이틀 굶어도 안 먹어, 이거는. 하여튼 제가 이것 때문에 좀 대가리를 좀 썼습니다. 아, 그러면은 그 치킨 너겟을 먹자. 육백 원 추가해서. 치킨 너겟은 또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요?
치킨 너겟을 하면은 따뜻하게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여기를 얼마나 많이 가냐면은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가요. 그래서 치킨 너겟을 시켰는데 웬걸? 오늘 가보니까 치킨 너겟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오늘 가보니까 없어졌어. 사장님이 이제 이 생각이겠지. 저 새끼 저거 머리 쓰네? 아, 저 새끼 차가운 깜티 주고 싶은데 그냥 치킨 너겟 없애버리자. 이거를 깨달은 지 이 주 만에 사라졌어요. 그냥 치킨 너겟이. 그리고 제 버릇이 하나 있습니다. 물티슈 있잖아요. 물티슈. 거기 물티슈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빵 이러면서 그냥 침 좀 묻은 물티슈가 나와요. 그럼 이거를 저는 항상 이걸로 핸드폰을 닦습니다. 그런 버릇이 있어요. 왜냐면 핸드폰 한 번도 안 닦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도 존나 안 나와. 물인지 뭔지 침인지도 모르겠어. 하여튼 그걸 닦는데 맨날 쳐 닦다가 사장님한테 걸렸어요. 사장님이 탁 야리더라고. 그리고 그 다음날 이 기계가 사라졌습니다. <laughs> 이 기계도 사라졌어. 나 존나 저격해. 이제는 개인 물티슈를 주더라고. 그래서 저는 이분이 장사하는 걸 보고 깨달았습니다. 아, 잡은 물고기는 대충 대해라. 어차피 갈 데 없잖아. 어차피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아무런 햄버거집이 없어요. 저기 저 역까지 가가지고 뭐 맘스터치 사 먹던가. 아, 근데 뭐 햄버거 쳐사 먹는데 차까지 몰고 가서 운전을 해야 됩니까? 그랬던 적도 있는데요. 현타와 현타와 기름값이 더 들어. 또 차키 대롱대롱 가져가가지고 아휴 맹 이러고 가가지고 맘스터치를 사올 순 없잖아. 아, 그냥 집 앞에 대충대충 걸어가면은 햄버거 먹을 수 있는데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런 썰도 있습니다. 그런 썰. 무슨 썰이냐? 제가 씨 열받아서 리뷰까지 남긴 데가 있어요. 집 앞에 짜장면집. 겉으로만 봐도 존나 쓰레기 같은. 여기도 십 년 단골. 가족이 많이 먹음. 근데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냐? 저는 맨날 이제 탕짜면 이런 걸 주문하는데 존나 배고팠어요. 존나 배고파가지고 짜장면을 시켰습니다. 근데 뭐가 왔느냐? 아니, 짜장면에 쌀 밥풀이 있는 거야. 아니, 단무지에 춘장이 묻은 것도 아니고, 아니, 짜장면에 쌀이 들어있어. 쌀밥이 들어있어. 그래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저희 저 짜장밥 안 시켰는데요? 이래가지고 이거 가져가세요 이랬거든요. 근데 뭐라 그랬더라? 야, 하나 더 있다. 심지어 하나 더 있어. 아, 이거 씨발 기억이 안 나네. 아, 뭐였더라? 뭐 하나 더 있었는데. 아, 뭔가 거스름돈에 좀 문제가 있어서. 거스름돈에 천 원을 더 줬어야 했나? 근데 뭐 거스름돈도 안 갖다 주고 이것도 결국에는 안 바꿔준 것 같아요. 그냥 알겠다고만 하고 안 바꿔줘. 아, 그래가지고 여기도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시켰어요. 그래서 여기서 내가 몇 번을 시켰는데 진짜 존나 더러운 썰 하나 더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얘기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먹은 게 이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식사 중이신 분들은 음소거만 해놔. 내가 글씨로만 써줄게. 자, 산업체 다닐 때 그 산업체가 김포에 공장이 존나 많아요. 거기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럼 꼭 이런데 짜장면집이 있어요. 그냥 짜장면집은 내가 봤을 때는 이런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상한 사람들만 하나 봐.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위생정신이 너무 부족해. 희한하게 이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발전한 이 국가 중에서 짜장면집만 유독 베트남이에요. 하여튼 그래가지고 짜장면을 뭐 한 이십 개 삼십 개 시켰겠죠. 직원이 몇 명인데.
짜장면 이삼십 개 시킨 다음에 그때가 아마 주말이었을 거야, 주말. 주말에 약간 특근이죠, 특근. 특별근무. 그래서 주말에 나가가지고 점심 그 해주는 아주머니가 못 오니까 짜장면 딱 시킨 다음에 이제 이십 개씩 다 받아가지고 벅벅벅벅 긁고 있습니다. 근데 갑자기 이제 차장님이 갑자기 아이씨 이거 뭐야, 아 진짜 씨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이 아저씨도 약간 되게 성격이 <laughs> 착하셔가지고 <laughs> 성격이 착하셔가지고 뭐 욕도 안 해. 아이씨 뭐야 이거 이러면서 아 이거 바꿔야겠다 막 이러는 거예요. 뭐가 있나 했더니 와 이거 너무 좀 너무 충격적입니다. 와, 그 안 깠잖아. 팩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쌓여있잖아, 짜장면이. 와, 안에 바퀴벌레가 있어. 짜장면 그 랩 안에 슉슉슉 <laughs> 바퀴벌레가 있어. 씨발. 근데 나머지 사람들도 그 짜장면을 처먹는데 짜장면이 쉬어요, 쉬어, 쉬어. 짜장면이 왜 시냐? 양파가 썩었어요. 양파가 썩었어. 저는 그래서 바퀴벌레 안 봤습니다. 야, 바퀴벌레 나왔다 뭐 이래가지고 어 진짜? 어디 어디? 아저씨들 딱 나와가지고 어? 에이 뭐야 이거? 아 나는 그냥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이러고 먹었는데 짜장면이 너무 셔. 아이셔야 그냥 이거 아이셔 맛 짜장면이야. 아 그래가지고 진짜 고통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그 뭐 다음 주인가? 탕수육 뭐 한 열 개인가 보내주더라고요. 아휴. 근데 이 집도 탕수육을 왜 보내주는지 아세요? 탕수육을 왜 보내주는지 알아? 만약에 집 앞 짜장면 집이었다? 아, 네 죄송합니다 이러고 그냥 끊었을 거야. 근데 왜 이러냐? 다 공장밖에 없어. 다 나와버리니까 한 공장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소문날 거 아니야. 공장에서 얼마나 많이 시키겠어 짜장면을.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, 이러는 거. 그런 공장 같은 데에서, 공장이든 군대든 이런 데서 밥 처먹는 거는요, 위생정신 별로 신경 안 써. 왜냐면 여기서 일하잖아요? 아저씨 돼요, 아저씨 돼. 그냥 처먹어, 그냥 이거야. 짜장면 바퀴벌레 나와서 그냥 처먹어 새끼야 이래요 그냥 아저씨들은. <laughs> 그냥 처먹으래. 군인 천민이죠. 군인도 무슨 뭐 어디 물 난리나면은 다 군인들 데리고 가잖아. 이게 천민이지 뭐야. 대한민국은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든 게 다 썩었기 때문에 이제 시한폭탄이에요, 시한폭탄. 맨날 빨년들 뉴스에서는 뭐 일본 망했다. 아휴, 니네가 제일 망했어. 무슨 뭐 전국민 가스라이팅 시키는 것도 아니고 씨. 그만 좀 해. 중국보다 더 빨리 망하게 생겼어.